다들 어디든 가면 정상에서 만납시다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. 정상에서 만납시다. 미안한데요, 정상에서 못 만납니다. 정상은요, 바라보는 거지 만나는 데가 아니에요. 정상에서 만납시다는요, 애터미만 써먹는 언어라니까. 아니, 내가 이만큼 가면 누군가는 하늘로 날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만나요? 바라봐야지. 예. 우리는 마케팅이 상식선에서 1차적으로 후원수당부터 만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정상에서 만납시다라고 하는 것은요, 우리 애터미만 써먹는 언어가 돼야 돼. 그런데 입버릇처럼 아무나 정상에서 만난대. 다른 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우리 정상을 바라봅시다 이렇게 해야 돼. 우리만 정상에서 만납시다예요. 이 마케팅을 만든 회장님께 지금 오신 분들은요, 감사한 박수가 나와야 돼. 진짜 고맙구나. 예. <laughs>